한유총은 해체가 됐다고 하고요. 사실상 백기투항한 거다 언론들은 이렇게 해석하던데 맞습니까?
지난 이제 개학 연기가 철회되면서 그 이후에 각 지역의 사립유치원 원장님들이 지역에서 협의체를 만드는 그런 움직임들이 이제 여러 지역에서 확인이 되고 있어서 한유총이 아닌 지역의 교육청, 그러니까 시도교육청 단위로 지역 협의체에서 아마 앞으로 사립유치원과의 상생 방안들을 논의하게 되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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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립유치원 원장님들이 그 돈으로 자신의 차에 기름값 못 사용합니까?
이제 에듀파인이라는 회계 시스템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부모님이 낸 부담금이든 국가에서 준 지원금이든 투명하게 다 공개되게 돼 있습니다.
네.
수입 지출 내역.
공립유치원 늘리려고 하시죠.
아직 삼십 퍼센트가 안 됐고요.
네.
근데 이제 사십 퍼센트까지 늘리는 거를 원래 이천이십이 년까지를 목표로 했다가 일 년을 앞당겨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하기로 했고, 지금 올해 이제 예상했던 목표치는 무난히 달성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조금 더 속도를 내고자 합니다.
유치원 삼 법도 패스트트랙에 올라가 있죠.
저는 가능하면 이제 곧 열리는 국회, 임시국회에서 우선적으로 유치원 삼 법이 통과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좀 협조 요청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부모가 딸을 데리고 와서 검은색 승용차에 태우고 어디론가 사라지는, 국민들이 공분했던 것은 여중생의 친모도 역시 범행에 가담했다는 것이고요.
안 그래도 이제 보건복지부가 그 아동학대를 포함한 아동 권리를 이제 보장하는 것과 관련된 여러 가지 정책적인 추진들을 하고 있었는데 그것을 종합해서 유월에 발표할 계획으로 이제 준비 중에 있었습니다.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앞당겨서 아동학대와 관련된 이 문제는 제가 사회관계 장관회의에서 좀 더 구체적인 대책들을 마련하고 사회관계 장관회의를 통해서 좀 발표하고자 합니다.
네. 네. 대학 구조조정 뭐 늘 추진해 왔던 겁니다. 저희 정부가. 강해집니까?
각각의 대학이 그리고 전문대학이 자기의 역할을 본연의 대학의 역할로서뿐만 아니라 이 변화하는 시대적 역할에 대응하기 위한 자기 혁신 방안들을 마련하는 게 우선이라고 보고 있고요.
네.
과거처럼 교육부가 어떤 기준을 정해서 의무적으로 강제적으로 여기는 문 닫고 여기는 살려줘 이런 거는 없을 겁니다.
네. 제도권 안에 직업으로 끌어올리는데 그러다 보니까 대학이 지금 강사들을 정말 많이 내보내고 있습니다.
강사법의 취지가 강사들의 법적 지위를 인정하면서도 학교 고등교육, 대학의 교육의 질을 높이기 위한 것이거든요.
네.
대학을 평가하는 기준에도 이 대형 강좌라든가 강좌 수의 급속한 축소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대학을 지원하는 평가 기준에 그 항목에 좀 포함시키면서,
네. 네. 음, 자막에 출마설 분분이라는 게 나와서.
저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교육이라는 미래의 희망을 만들기 위한 책임을 지금 져야 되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것에 집중하고 어, 최선을 다해서 그 일에 노력하고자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